네, 안녕하세요. 코인의 바이블 멘토입니다. 비트코인 시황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요 지지라인들을 계속해서 이탈하면서 하락세를 줄곧 이어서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특히 보시면 계속해서 주요 저항 라인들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락을 유지해준 모습입니다. 반등해야 될 구간들에서 이렇게 반등을 해주지 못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공포를 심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려움에 빠져서 감성적으로 매수 매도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매수 매도를 결정해야 되겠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는 매수 시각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꼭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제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완벽한 타이밍에 최선의 시나리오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를 수 있다 혹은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한 관점이 아니라 지금 제가 어떤 식으로 관점을 보고 있고 기준점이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제시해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공포 탐욕 지수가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현재 투자자들이 공포를 느끼고 있는데요. 공포 탐욕 지수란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투자자들의 감정 상태를 수치화시킨 데이터 지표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이 코인 시장에서 투자하고 있는 대부분의 이제 투자자들이 느끼는 감정이 현재 탐욕적인 상태인지 혹은 공포를 느끼고 있는 상태인지를 시장에서 영부터 백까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제 하락으로 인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어느 정도 이 탐욕의 상태를 느끼고 있다가 그 하락으로 인해 지금 공포 상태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코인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느끼고 있는 감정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까지 비트코인이 하락한 이후에는 마운트곡스 비트코인 상환 문제가 시발점이 되었는데, 칠월에 이 마운트곡스 상환이 시작된다고 하는데 아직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공부하는 겸 알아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우선 이 마운트곡스라는 것은 일본에서 설립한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이 거래소가 이천십사 년에 비트코인 거래의 칠십 퍼센트를 처리하는 세계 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이천십일 년에는 유월에 비트코인 도난 사건이 일어나는데 약 백십억 원 정도의 이제 도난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사실 그렇게 피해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이 사고는 자연스럽게 묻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많이들 알고 있는 이천십사 년 이월에 마운트곡스 사건이 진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 이 마운트곡스 거래소가 모든 거래를 중단시키고 거래소 페이지도 오프라인으로 전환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이제 비트코인이 해킹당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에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던 게 갑자기 수직 낙하하게 된다. 이게 바로 비트코인 마운트곡스 사건인데, 아무튼 이렇게 비트코인이 도난당하고 이제 손해를 본 피해자들이 있는데 그 조사 과정에서 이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찾게 됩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되었겠지만 당시만 해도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이렇게 하락을 해서 다시 빨리 비트코인을 팔아서 돌려주려고 했었는데, 어, 그때 당시 가격이 백 불이었던 게 지금 육만 불까지 되었죠. 결과적으로 이 십 년 동안 묵혀있던 이 이십만 개의 비트코인이 일시적으로 이거를 판매하게 된다면 당연히 엄청난 하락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렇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바로 마운트곡스 상환 시작, 그리고 이천십사 년 칠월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을 상환해주면서 그들이 비트코인을 판매할 것 같다는 두려움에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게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브리핑이고, 저는 이제 비트코인 진짜 신고점을 돌파하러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브리핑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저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보수적으로 보다가 내려오면 매수를 접근한다는 관점으로 계속 보겠다라고 텔레그램에 언급을 드렸고, 이렇게 알트코인이 많이 하락해서 좋지 못하니까 리스크 관리도 잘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반전 시나리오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는지 살펴보라고 했지만, 어, 실제로 이 구간까지는 상승을 해주고 여기를 돌파해주지 못했죠. 그래서, 어, 돌파하지 못하고, 어, 하락해주다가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이 보라색 구간까지 크게 하락해준 모습이죠. 지금부터 관점이 정말 중요할 텐데요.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겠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강조하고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저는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도 그리고 다우 이론 관점에서도 이 구간을 지켜주고 상승하는 관점을 어, 메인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우리가 봐야 되는 기준점은 오십육 점 팔 케이 이 구간이 기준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저점을 지키고 상승하는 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유력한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을 지켜주고 상승하는 것을 바라고, 어, 그리고 이게 매매 관점에서 좋은 게 어, 손절은 엄청나게 적은 폭인데, 어, 익절은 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손익비 관점에서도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어, 이 저점을 깨게 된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애매한 구간에서 반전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구간 혹은 뭐 이런 구간까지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엄청나게 암흑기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지키고 상승하는 흐름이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이고 가장 높은 확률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단기적인 저점을 지켜주면서 다음 주에 또 하락을 할 때 매수 구간을 줄 거고, 그리고 꼬리를 달고 어, 상승을 쭉 해주는 모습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을 높여주고 retest를 해주면서 다시 또 크게 상승을 해주는 그림이 비트코인을 봤을 때 가장 이상적인 흐름이고 가장 이렇게 흘러갈 확률이 높다라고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구간 그리고 이 자리가 앞으로의 우리의 하반기 칠월부터 이 십이월 이 하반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이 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겁을 먹기보다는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해보면 어중간한 유튜버들 반대로만 하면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 계속 매수를 외치더니 이런 구간 오니까 이젠 뭐 오십 케이 간다 이러고 있는데 뭐 그런 게 아니라 계속 기다리다가 저는 지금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명확한 기준점이 있다면 두렵지 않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기준점은 바로 이 오십팔 케이 기준점과 이 저점 오십육 점 오 케이 기준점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지키고 이번에 상승을 해주면 이번 하반기에는 괜찮은 시장이 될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해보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점이 바뀌거나 설명할 게 있다면 텔레그램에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